네, 반갑습니다. 김법성입니다. 1:1 전화논술 실전 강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:1 실전 강좌는 첫째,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수업하기 전에 상담을 통해서 어떤 대학을 공부할지, 어떤 대학을 지원할 건지를 확정합니다. 목표 대학이 정해진 학생은요, 논술의 기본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이렇게 판단을 하고 여러분들의 실력을 측정을 한 다음에 학생의 상태에 따라서, 여러분의 상태에 따라서 대략 함께 소화할 문제를 한 6개 정도를 정합니다. 즉, 공부 스케줄을 짜는 거죠. 그래서 이 6개를 토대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느냐, 여러분들의 장점, 단점을 이렇게 따져보는 시간을 갖습니다. 그래서 차근차근 문제를 풀어보면서 여러분들의 쓴 글을 토대로 여러분들의 글의 특징, 장점, 단점을 따진 다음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어떤 점을 집중적으로 보완해야 되는지를 1차적으로 정확하게, 즉 논술에 있어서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숙지할 수 있도록 설명하는 것을 첫 번째 포인트로 잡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으로 대학에 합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논술의 기본은 당연히 갖추어야 되는 요소지만 대학마다 요구하는 포인트가 조금 다릅니다. 채점의 포인트도 다르고 글 쓰는 방식도 조금 달라요. 이건 여러분들은 잘 몰라요. 직접적으로 이렇게 오랫동안 그 대학을 강의해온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으면, 아, 이 대학은 무엇을 중요시 여기는구나 라고 대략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대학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징들을 정확히 캐치하는 것이 여러분들이 두 번째 해야 될 목표입니다. 자, 이 과정을 6회 동안 지속적으로 반복하면서, 아, 이 대학은 내가 완전히 마스터했어. 연대는 완전히 마스터했어. 성균관대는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, 어떤 식으로 준비해야 되는지 알 것 같아. 자, 이런 식으로 각 대학의 문제를 하나하나 클리어해 나가는 것이 여러분들이 해야 될 수업, 여러분들과 저와 해야 될 어떤 실전 강좌의 어떤 큰 틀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기본 과정을 익히면 사실은 요즘 논술은요, 대학별로 무조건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여러 대학을 반복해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원할 대학 하나를 집중적으로 공부해서 그 대학이 원하는 바를 명확하게 인식하고 숙지하는 것이 논술에 합격하는 길입니다. 자, 이런 방식의 수업은 여러분들이 뭐 학원을 가든 어디를 가든 쉽게 할 수가 없어요. 왜 그런가? 아니, 학원에 들어오면 아이들마다 지원하는 대학이 다 다른데 어떻게 여러분들의 목표하는 대학의 문제만 딱 맞춰서 써줘요? 불가능하잖아요. 자, 1:1 전화논술 실전 강좌는 여러분들이 쓰는 바로 그 대학, 그 대학만 집중적으로 공부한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6회 수업하는 동안 내가 이 대학을 완벽하게 클리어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, 그렇게 클리어해 놓고 딱 정리정돈을 해 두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
나중에 시험 칠 때 내가 공부한 것만 쫙 살펴봐도 아, 맞아, 이 대학은 이 특징이었지. 그래서 그 쓰기 직전에 한두 번만 더 써봐도 감이 생긴다라는 겁니다. 자, 이런 방식으로 실전 강좌는 진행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에게 기본적인 실력을 측정하고 여러분들의 특징, 장단점을 분석하고 여러분들이 써야 될 문제를 6회를 반복해 가면서 대학의 채점 포인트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숙지하도록 합니다. 이를 통해서 대학의 핵심 포인트, 대학의 특징이 완벽하게 정리정돈이 되는 것, 정리정돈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 강의의 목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논술 1:1 전화 논술 실전 강좌 안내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